자, 안녕하세요. 에, RC Spectrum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어, 보조 배터리, 보조 배터리에 관한 내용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. 음, 일단은요, 어, 이 제품이 삼만 밀리암페어예요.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요, 제가 이 제품을 작년에, 작년에 십일월 달에 구입하고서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작동이, 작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, 네, 전혀, 전혀 켜지지도 않고요. 네, 이렇게 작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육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, 어, 지원을 하고요. 그런데 이제, 어, 제품을 구입하고서, 어, 한 번도 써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벽돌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정말 큰 문제라고, 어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셀러한테 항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몇 달을 싸우다가 지금 이제 이게 그쪽에서 그래 그러면은 제품을 다시 보내주겠다, 보내줘라, 저는 이제 얘기를 했겠죠. 그런데 영 점 영일 달러를 입금을 시켜달라고 해서 아이 뭐 알았다고 하고 영 점 영일 달러를 입금시키고 제가 다시 이 보조 배터리를 받았어요. 제품 모델명은 베이서스라고요. 베이서스라고 하여튼 이런 보조 배터리 같은 거를 사업을 많이 하는 회사더라고요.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는요, 모르겠어요. 제가 구입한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, 음, 사례를 좀 여러 번 찾아보니까 다수의 분들이 저같이 이렇게 몇 번 사용해 보지 못하고 벽돌 현상을 겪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구입 시에 참고하시고, 아니면 저는 구입하지 마시라고 좀 권고해 드리고 싶어요. 솔직히 얘기해서 너무 참 화도 많이 났고요. 제가 이거를, 어, 구매를 한 목적은요, 저 기-, 응급시, 그러니까 긴급하게 충전을 할 때 뭐 제가 휴대폰 충전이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알씨를 하니까 이런 뭐 드론, 저 매빅 투 같은 그 드론 조종기 같은 경우도 이걸로 이제 충전을 하고 배터리까지 심지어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한 거겠죠. 근데 이제 제가 드론을 날리려고 조종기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을 하려고 이제 보니까 이게 먹통이 된 거에 충전이 안 되는 거야. 아예 켜지지도 않고 그런 상태가 되, 되었습니다. 그래서 참 짜증이 좀 많이 났죠, 당시에는. 어, 이거 믿고 드론 날리러 왔다가 날려보지도 못하고 이제 다시 돌아가게 생겼으니. 아무튼 그 뒤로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하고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정말 음, 그래서 제가 dispute 걸고 항의를 해서 받은 게 이제 새로운 제품을 다시 받았는데요. 제가 모르겠어요. 이 제품 솔직히 얘기해서 별로 제가 이렇게 신뢰가 좀 안 가요. 새 제품인데요. 자, 이렇게 구성은요, 어, 멀쩡하게, 어, 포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깔끔하게. 음, 고속 충전용, 음, 타입 C 케이블도 이렇게 동봉되어 있고요. 열어볼까요? 완전히, 완전히 똑같은 걸 보냈네요. 자, 사용하면서 문제가 없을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음, 불안합니다. 자, 전원을 한번 눌러볼까요? 표시가 됩니다. 뭐 L, 뭐 로우란 뜻인가요? 어, 칠 점 사, 칠 점 사 볼트. 음, 그리고 전면은 봉인실로 여기 막아져 있습니다. 자, 봉인실을 음, 제거를 해볼게요. 봉인실을 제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 네 개, 그리고 충전 포트, 뭐 타입 C 케이블, 그리고 마이크로 유에스비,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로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세 개 있고요. 자, 충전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아무데나 한번 꽂고요. 자, 꽂자마자 전원이 켜졌네요. 여기는 이렇게 충전이 되고 있다고 아웃이라고 써 있고요. 이렇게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육십일 퍼센트인데요. 제가 이거는 평소에 전화기를 좀 꺼놔요. 왜냐면은 이거는 드론 날릴 때만 쓰는 전화기이기 때문에.
잘 작동이 됩니다만, 자, 이게 계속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을지 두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이 베이서스 제품 삼만 밀리암페어 어, 요거는 구입하시는 거를 좀 하시지 마시라고 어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자, 이상 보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